안녕하세요. 백세건강정보 인생미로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아무렇지 않게 집에서 걸어가다 발에 걸려 넘어질 뻔한 적. 잠깐 방심했다가 욕실에서 미끄러질 뻔한 적. 낙상 넘어짐은 나이가 들수록 회복이 어려운 큰 사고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낙상은 골절, 입원, 장기 재활로 이어질 수 있어요. 오늘은 낙상을 예방하는 집안 안전수칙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함께 보시면 집안에서의 안전을 열 배 높이는 꿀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일. 노인 낙상이 왜 위험한가? 낙상은 단순히 한 번 넘어졌다가 아닙니다. 고관절 골절이 발생하면 여섯 개월 이상 재활이 필요할 수 있어요. 넘어지는 충격으로 뇌출혈이 생길 위험도 있습니다. 낙상 이후에는 움직임에 대한 두려움으로 활동량이 줄고 근육이 빠르게 감소합니다. 따라서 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집안에서 위험한 장소 베스트 사. 욕실. 바닥이 미끄럽고 물기가 많아 위험합니다. 침실. 어두운 새벽에 일어날 때 발에 걸릴 물건이 있으면 위험합니다. 계단. 발을 잘못 디디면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거실 및 주방. 전선, 매트, 물건 등이 흩어져 있으면 걸려 넘어질 수 있습니다. 삼. 낙상 예방 집안 안전수칙. 일. 욕실 안전. 미끄럼 방지 매트를 꼭 깔아주세요. 샤워실 근처에 손잡이 안전바 설치. 물기는 바로바로 닦아주기. 슬리퍼는 바닥 접착력이 좋은 미끄럼 방지 슬리퍼를 사용. 이. 침실 및 거실. 침대 옆에는 조명 스탠드를 설치해 밤에도 바로 켤 수 있도록. 러그나 카펫은 고정 테이프로 잘 붙여두기. 전선이나 멀티탭은 최대한 벽 쪽으로 정리하세요. 삼. 계단 및 현관. 계단에는 형광 테이프나 엘이디 발광 스티커를 붙여서 시야 확보. 난간을 튼튼하게 고정하고 양손을 자유롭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관 매트는 두껍지 않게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 사. 조명 환경 개선. 어두운 복도나 주방에 센서 조명 설치. 야간에도 작은 무드등을 켜두면 위험이 줄어듭니다. 오. 안전 장비 활용. 낙상 알림 센서 웨어러블 사용 시 넘어짐을 바로 감지해 가족에게 연락 가능. 지팡이, 보행 보조기도 미끄럼 방지 고무팁으로 교체하세요. 사. 생활 습관 개선. 낙상 예방은 집안 환경뿐 아니라 내 몸 상태도 중요합니다. 매일 십 분 스트레칭. 종아리, 허벅지 근육을 단단하게. 균형 감각 운동. 한 발로 십 초 서 있기, 의자 뒤에 손 얹고 무릎 들기. 발 건강 관리.
발톱을 자주 깎고 편안한 신발 착용. 수분 섭취. 어지럼증을 줄이기 위해 물은 충분히. 오. 체크리스트. 낙상 위험도 자가 체크. 집안에 걸려 넘어질 물건이 있나요? 조명이 어둡거나 불편한가요? 손잡이, 난간이 약하진 않나요? 발이 자주 시리거나 미끄러지는가요? 세 가지 이상 와이이에스라면 즉시 집안 점검이 필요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볼게요. 낙상은 예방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집안 조명, 바닥, 욕실, 계단을 안전하게 점검하세요. 몸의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작은 운동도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니어 구독자님들을 위한 추천 제품들을 더보기에 링크 걸어뒀으니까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셔서 백세 인생 함께 즐겨요. 다음 시간에는 시니어에게 좋은 연어, 이렇게 먹으면 약이다 라는 주제로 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